경제발전과 고용 증대의 기반이라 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 안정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성장 단계별로 적절한 자금 조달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의 자금 조달에 은행 대출 비중이 높은 가운데 은행들이 담보, 보증대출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등 다양한 문제점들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중소기업이 느끼는 은행 대출 애로사항의 핵심은 은행이 중소기업의 신용위험이나 사업성 평가를 통해 대출 여부와 조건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대출 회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담보 보증대출이나 단기 대출을 선호하는 등 리스크를 사전적으로 회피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담보 보증 위주의 대출 관행은 중소기업의 금융 접근성을 제한하고 보증부 대출을 통한 정책금융에 과도하게 의존하게 하여 민간 금융시장이 구축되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기업의 신용위험과 사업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그에 맞는 금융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나라 중소기업 금융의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 신용평가 인프라 부족 문제가 담보 보증 위주의 대출 관행이 지속되는 요인 중 하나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중소기업의 사업성과 성장성을 판단할 수 있는 우량정보, 주관적 판단 등의 연성정보, 신용위험을 판단할 수 있는 상거래, 동산정보의 생산과 활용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우선 우량정보와 연성정보는 특성상 생산과 공유가 어렵습니다. 금융기관은 부실을 예방하기 위해 취급하는 중소기업 대출액이 작고 상대하는 중소기업 수가 많기 때문에 선별과 감시를 통한 우량정보, 연성정보 생산에 나설 유인이 적습니다. 또한 이러한 정보를 얻는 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고 정보를 얻는다 하더라도 중소기업 대출 관련 금융기관의 핵심 역량이기 때문에 다른 금융기관과 공유할 유인도 적습니다. 한편 상거래, 동산정보는 재무제표 등 과거 재무성과를 담고 있는 정보에 비해 그 업데이트가 비교적 빠른 동태적 정보라 볼 수 있습니다. 동태적 정보는 매출채권이나 재고자산의 발생과 회수 등을 예로 들 수 있는데 기업 영업 활성화 정도를 평가할 수 있는 정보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태적 정보는 수집 초기의 투자 비용이 정보를 활용하여 얻는 편익보다 지나치게 크기 때문에 개별 금융기관이 자발적으로 수집하기 어렵습니다. 우량정보, 연성정보의 경우 사적인 정보가 많아 금융기관 간의 공유를 유도하기 어렵기 때문에 동태적 정보의 생산과 공유를 위한 인프라 구축이 우선되어야 한다고 판단됩니다.
동태적 정보를 활용하는 예로 미국 신용평가 회사인 디엔비가 제공하는 페이덱스 지수가 있습니다. 이 지수는 던트레이드라는 기업 간 상거래 정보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한 신용평점 지수입니다. 기업은 결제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던트레이드가 제공하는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자발적으로 제공할 유인이 있습니다. 이러한 결제 정보는 거래 시점, 지불 방법 등의 결제 태도를 반영하는데 디엔비사는 이를 활용하여 기업의 상거래 신용 위험을 정량화한 페이덱스 지수를 제공합니다. 페이덱스 지수는 정태적 정보인 재무정보에 비해 높은 부실 예측력을 가질 수 있어 중소기업 신용평가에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동태적 정보를 생산, 공유하고 이를 신용평가에 활용하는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우선 금융결제원 등이 수집하고 있는 상거래 정보를 활용하여 한국형 페이덱스를 구축할 수 있는 기초적인 자료로 가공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이 정책금융을 이용할 때 일부 상거래 정보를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이를 종합신용정보 집중기관으로 집중시켜 다른 기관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있습니다. 한편 동산 관련 정보도 집중, 공유하는 방법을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동산 감정평가와 관리를 위한 인프라가 부족한 상황이라 이를 활용한 금융서비스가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요 동산에 대한 감정평가, 손실률 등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필요가 있고 관련 공공기관의 데이터를 동산담보의 감정평가에 이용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신용평가 모형을 상거래, 동산 등 동태적 정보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고도화하여 개별 기업에 맞춤화된 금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신용평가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동태적 정보가 충분히 집적되도록 장기적인 정책적 지원과 더불어 중소기업, 금융기관, 신용정보회사 모두가 이러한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인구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